명의가 된 돌팔이 의원. 옛날 한 두메 산골에 돌팔이 의원이 살고 있었다. 그는 남처럼 의술이 높지 못하다나니 떠돌아다니며 사람들의 잔병이나 봐주고 그도 봐주게 못됐을 때는 소, 말, 돼지 같은 짐승들의 병을 보면서 겨우 입에 풀칠이나 하며 살았다. 어느 날 돌팔이 의원은 청하는 데도 없고 별로 갈 데도 없어 마루턱에 나와 앉아 먼 산을 쳐다보며 이궁리 저궁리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때 어느새 어디로 해서 기어왔는지 구세통같이 실한 구렁이 한 마리가 그의 앞에 와 주홍 같은 입을 딱 벌리고 있었다. 돌팔이 의원은 구렁이가 자기를 해치러 왔는가 하여 깜짝 놀라 얼굴이 새파랗게 되었다. 그런데 구렁이는 조금도 사람을 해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돌팔이 의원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구렁이를 살펴보았다. 구렁이는 몸은 구세통 같으나 뼈가 앙상하게 여위었고 대가리는 물동이같이 크나 시뻘건 입은 벌린 채 다물지 못하고 있었다. 피류곡절이었다. 그제야 돌팔이 의원은 진정하고 구렁이에게 물어보았다. 구렁이야, 너 목에 뭣이 걸려 그러지 않니? 구렁이는 머리를 끄덕끄덕했다. 그래, 나보고 그걸 빼달라고 그러느냐? 구렁이는 또 머리를 끄덕끄덕했다. 돌팔이 의원은 구렁이 목에 걸린 걸 빼줘야겠다고 생각했다.
헌데 정작 빼주자고 보니 구렁이가 그 송곳 같은 이빨로 꽉 내리물까 겁이 났다. 돌팔이 의원은 또 구렁이를 보고 물었다. 내 그 목에 걸린 걸 빼주겠는데 너 나를 물지 않겠니? 구렁이는 물지 않겠다고 머리를 끄덕끄덕했다. 돌팔이 의원은 시름을 놓고 구렁이 아구리에 손을 넣어 목에 걸린 물건을 빼냈다. 빼내고 보니 어느 때 뉘집 여인을 해쳤는지 목에 비녀가 걸려 입을 다물지 못하였다. 돌팔이 의원은 구렁이를 보고 말했다. 너 어느 때 인명을 해쳤구나. 다시는 못된 짓을 하지 말아라. 구렁이는 고맙다고 머리를 끄덕이더니 스르르 사라졌다. 그 뒤 사흘이 지나서였다. 이날도 돌팔이 의원은 청하는 데도 없고 갈 데도 별로 마뜩치 않아 마루턱에 나앉아 먼 산을 쳐다보며 이궁리 저궁리 하는데 그 구렁이가 또 찾아왔다. 돌팔이 의원은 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구렁이가 자기를 찾아왔나 하고 구렁이를 살펴보았다. 구렁이는 입에 빨간 네모진 물건을 물고 왔었다. 얼핏 보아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돌팔이 의원은 구렁이를 보고 또 물었다. 너 입에 문 것은 뭔데 그걸 왜 물고 왔니? 돌팔이 의원이 말이 떨어지자 구렁이는 입에 물고 온 빨간 네모난 물건을 돌팔이 의원 앞에 뚝 떨궈 놓고는 고개를 저으며 가버렸다.
돌팔이 의원은 무슨 놈의 감투끈인지 몰라 들고 보니 그것은 빨간 책뚜껑을 한 책이었는데 그 속에는 세상 만병이 다 적혀 있고 그 만병을 다스리는 밀방이 적혀 있었다. 그제야 돌팔이 의원은 짐승이라도 은혜를 갚느라고 그런 줄 알고 매우 기뻐하였다. 돌팔이 의원은 이날부터 주야가 따로 없이 그 책을 들여다보고 얼마간 지나자 동네방네에 다니며 남들이 어렵다는 병을 보고 방문을 내어 약을 쓰게 하였다. 그랬더니 보는 병마다 떨어져 돌팔이 의원은 삽시에 명의가 되어 소문이 짜했다. 나중엔 나라에서도 이름 있는 명의가 되어 대궐에서까지 그를 청하여 어의들이 떼지 못하는 병까지 고치는 바람에 임금한테서 큰 상까지 받게 되었다. 그러니 돌팔이 의원은 명성도 떨치고 살림도 유족해져 아주 잘 살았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니 돌팔이 의원도 늙어서 저 세상에 가게 되었다. 임종이 오자 돌팔이 의원은 아들을 불러놓고 그 구렁이한테서 얻은 빨간 밀방책을 아들에게 넘겨주며 유언했다. 얘야, 나는 이제는 저 세상에 가는 사람이다. 이 책에는 세상 만병을 고치는 밀방이 적혀 있으니 아무쪼록 잘 간수하고 책에 있는 방문을 잘 익혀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도록 하여라. 그런데 돌팔이 의원이 아들에게 유언하고 세상을 뜬 이튿날 아침, 어디서 어떻게 알았는지 구렁이가 조상하러 왔다. 구렁이는 이 집 문 앞에 와서 고개를 떨구고 소리 없이 눈물을 뚝뚝 떨구더니 또 사라졌다.
헌데 이상하게도 명의가 된 돌팔이 의원이 장사를 지내고 나니 구렁이가 물어다 준 그 밀방책이 오간데 없었다. 구렁이는 명의가 된 돌팔이 의원이 장례하는 날 남몰래 그 책을 도로 물어갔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 후로 다시는 세상에 만병을 다 다스리는 의원도 없었고 만병을 다 고치는 의약책도 전해지지 못하였다 한다.